2025년 12월 30일 허민의 뉴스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두 번째 소식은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네, 김병기 깊이 사죄합니다. 드디어 자기의 그 일탈 행위에 대해서 사과를 했고 원내대표직을 오늘 사퇴했습니다. 김병기 특검으로 가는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이 소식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소식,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먼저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김병기의 육성 여러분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먼저 깊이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국민의 상식과 눈높이에 한참 미치지 못한 처신이 있었고 그 책임은 전적으로 제 부족함에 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 과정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민주당 원내대표로서의 책무를 흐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혹 제기의 한 복판에 서 있는 한 제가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여 저는 오늘 민주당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납니다. 이 결정은 제 책임을 회피하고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시시비비를 가린 후 더 큰 책임을 감당하겠다는 저의 의지입니다. 앞으로 모든 과정과 결과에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 보신 대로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 발언 크게 한 네 도막 정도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 깊이 고개 숙여 사죄드리겠습니다. 국민 상식의 눈높이에 내가 미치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저에 대한 그 의혹 제기 와중에 이 과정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민주당 원내대표의 책무를 흐리게 하는 일이고, 그러는 한 내가 이재명 정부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누가 되지 않겠다. 이미 누가 됐는데. 세 번째, 저는 오늘 민주당 대표직에서 물러납니다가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앞으로 모든 과정과 결과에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 네 가지인데, 예, 좀 뭐 만시지탄입니다. 사실은. 왜냐면은 어제까지만 해도 사태가 없다 그랬어요. 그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참, 눈만 뜨면 그냥 뭔가 하나씩 터졌죠. 1일 1건, 1일 1의혹이 그냥 마구 터져 나왔어요. 예.
그런데 이것이 결정적으로 사퇴 결심으로 이끌어내는 데는 어저께 오후에 늦게 나온 녹취록 때문이었습니다. 이 녹취록은 어떤 녹취록이냐면요. 강선우 의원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성부 장관, 이재명 정부의 초대 여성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에 내정됐다가 여러 가지 보좌진 갑질 의혹으로 사퇴를 했던 강선우 의원과의 관계 때문인데, 강선우 의원이 22년 지방선거 앞두고 공관위 공천관리위원회의 위원이었고요. 그 당시 김병기 원내대표가 김병기 의원이죠. 그 당시에 의원이 공천관리위원회 간사였습니다. 좀 더 높은 위치에 있었죠. 강선우 의원이 찾아갑니다. 김병기를 찾아가서 얘기를 합니다. 내 보좌관이 서울시 의원으로, 민주당 의원으로 나올 사람에게 1억 원을 받았는데 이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나 좀 살려줘요. 이런 얘기를 김병기에게 보내고, 김병기는 그 당시에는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건 내가 안 이상 이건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데 뭐 이러면서 이제 녹취록이 쭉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녹취록이 끝나고 나서 그 대화가 이어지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그 문제에 그 1억 원을 줬다고 하는 시의원이 공천이 됐고, 그 시의원이 서울시의원의 재선으로 당선이 됩니다. 예. 그게 무슨 얘기냐? 김병기가 이 강선우의 보좌관의 1억 원 거래 사실을 알고도 공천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지금까지 나온 일탈적 의혹을 넘어서는 비리 의혹입니다. 예. 이것이 터지면서 이제 완전히 국면을 확 바꾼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서 오늘 사실은 어제 저녁 오후까지만 해도 너가 왜 사퇴해? 나는 버틸 거야. 나 억울한 점도 많아. 뭐 이러면서 그냥 해명하고 뭐 사과성 발언하고 버티기로 나갈 것으로 예상됐던 김병기가 오늘 결국은 이 논리를 앞세워서 제가 이재명 정부의 짐이 되지 않겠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내 결과와 과정에 대해서 내 책임을 지겠다. 예, 이러면서 원내대표직을 사퇴를 한 겁니다. 네. 눈만 뜨면 터지는 비리 의혹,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 특징은 여러분 반복성입니다. 예, 그래프에 나오는데 이 쿠팡 측과 고가의 호텔 오찬, 예, 이것이 이제 그 국정감사 직전에 일어났던 일이죠. 이게 법적인 쟁점으로는 김영란법, 예, 향후수수의 위반 논란이 있는 거고요. 대한항공 호텔 숙박권 수수, 예, 김영란법 역시 금품수수 위반 혐의가 있는 거고요.
네, 또 다른 의혹, 가족들의 보람의 병원으로 돼 있는데 자기 지역군의 병원 진료, 뭐 이게 급행 뭐 진료받게 해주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민원해주는 거 그런 거 특혜 요구, 김영란법 부정청탁에 해당될 수 있고요. 또 아들의 국정원 업무를 보좌진이 대리 수행하게 했고요. 예, 이거는 뭐 여러 가지 혐의들이 있는데 이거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에 해당이 될 수 있고요. 또 아들이 예비군 훈련 연기를 좀 보좌진에게 물어가 좀 해결해줘. 이까지 이제 대리 수행을 하게 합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죠. 네. 그다음에 자기 부인이 동작구의회 부의장의 법인카드를 마음대로 사용하게 했다. 아, 본인은 몰랐다 그러고 뭐 지난 일이라 뭐 다 해결된 일이다 얘기를 하는데 업무상 배임 횡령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눈만 뜨면 터져요. 이게 개인적 단순한 일탈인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구조화된 패턴이다. 김병기의 구조화된 패턴이고 그 구조화된 삶의 스타일로 변질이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막스 베버가 Economic and Society, 경제와 사회라고 하는 책을 생전에 이제 말년에 썼는데, 이 막스 베버가 1920년인가 이제 사망합니다. 그 뒤에 유작으로 이제 펴내게 돼서 이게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되어 있는 책이 있어요. 경제와 사회라는 책에 그 세 가지의 이제 이 정통성, 통치의 근거, 권력의 근거로 세 가지의 지배 원칙을 얘기하는데, 뭐 카리스마적 지배, 이제 법적, 정통적 법적 지배, 그다음에 이제 전통적 지배, 뭐 이런 것들을 범주를 나눕니다. 이게 전통적 지배 방식에서, 전통적이라고 하는 이제 전근대적인 얘기죠. 근대화가 되기 이전에 봉건 시대 뭐 이런 시대의 지배 방식을 얘기하면서 그 전통적 지배의 한 특징으로 가산제를 얘기합니다. 가산제라고 하는 건 집가자에다 재산산자를 쓰는데 뭐냐, 쉽게 얘기하면은 국가 권력을 내 개인 재산처럼 여기는 겁니다. 국가 권력을 사적 권력으로 얼마든지 그거를 해서 활용하고 국가 재산을, 국가 권력을 남용하는 이런 거를 가산제라고 얘기하는데, 근대 사회에 들어왔을 때 이 가산제의 유산이 남아 있어서 이거를 신가산제라고 정치학에서는 얘기합니다. 저는 바로 이 신가산제의 특징을 그대로 닮아 있다. 공적 권력과 사적 생활의 경계가 사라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권력이 호출되는 영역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접대 한 건, 뭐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그러나 그 밑에서 또 그걸 수행해야 되는 보좌진들은 다 구차하고, 참 어떻게 해야 되나, 자질구레하고, 예.
그리고 참 이게 올바르지 않잖아요. 그럼 내가 과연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이 공직에 내가 투신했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것이고요. 또 병원 민원 한 건 뭐 이런 거, 예. 뭐 식사 대접 한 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것이 쌓이고 쌓이면 내부로부터 불만이 터져 나오는 거죠. 예. 결국은 그것이 보좌진들의 폭로로, 연이은 폭로로 좀 터져 나왔고, 결국은 어저께 강선우 1억 수수 관련한 그런 내용이 이제 녹취록이 터지면서 사퇴로까지 이어진 겁니다. 예. 저는 이번 김병기 사건, 특히 어저께 강선우 1억, 보좌진 1억 수수 관련해서 연결시켜서 보면 이거는 그냥 사퇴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완전히 특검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간 뭐 민주당 내에서도 사퇴 여론이 비등했고요. 정청래 대표 뭐 심각한 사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서울시장 출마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박주민 의원, 나 같으면 처신을 깊게 고민했을 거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사퇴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벌써 며칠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친명, 친이재명이죠. 친청, 친정청래. 이 갈등 속에서 민주당의 이 권력 재편의 신호탄이 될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김병기의 사퇴, 어디까지 파장을 몰고 올 것인지 여러분 두 눈 똑똑히 뜨고 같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